굿모닝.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함께 백목사의 굿모닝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참 많은 감정을 경험합니다. 그 중에서도 화와 분노는 우리의 마음을 가장 쉽게 흔들어 놓습니다. 요즘 믿음의 사람이라면 너무나 화날 만한 상황과 환경이 우리의 눈앞에 아른거립니다. 하지만 만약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고 물으신다면 우리는 어떤 대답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겠습니까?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자 크게 화를 냈습니다. 그들은 원수였고 마땅히 멸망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이 질문 속에는 하나님의 깊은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요나의 분노는 편협한 민족적 사랑에서 비롯되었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온 세상을 품는 긍휼이었습니다. 저 역시 목회자가 되고 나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목회자의 길은 축복하는 길, 사랑의 길이어야 하는데 제 안에도 여전히 요나와 같은 편협함과 분노가 남아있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사람, 때로는 내 마음을 아프게 한 사람, 그 사람을 사랑하기보다 그 사람을 향해 축복하기보다 불편해하고 있는 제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나 매번 주님 앞에 무릎 꿇을 때마다 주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듯합니다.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너는 나의 긍휼함을 배우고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자격 없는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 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편협하고 완고한 저희들을 품으시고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넓은 그 사랑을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요나처럼 좁은 마음에 갇히지 말고 주의 마음을 닮아 서로 축복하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